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상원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의자에 오래 앉아있을 때, 그리고 장시간 보행하거나 서 있을 때 허리 통증이 있으시네요. 질문자분이 말씀해주신 증상을 종합해보면 허리에 압력이 증가하는 경우에 증상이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오래 앉거나 서 있는 경우가 많다면 허리의 부담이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질문자분이 허리가 아픈 것은 단순한 허리 근육이나 인대의 부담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일 수도 있지만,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허리 디스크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허리 복대를 활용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허리 통증의 개선을 가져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말씀해주신 증상들이 지속될 경우에는 척추관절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질문자분의 불편함이 빨리 해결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